제이, 제삼의 한덕수까지 반드시 발본색원해서 처벌해야 합니다. 작년 십이월 십일일 한덕수는 국회 본회의에서 계엄에 반대했고 윤석열을 설득했다고 말했습니다. 계엄을 막지 못해 죄송하다며 허리 굽혀 국민께 사죄했습니다. 어제부로 이것이 모두 거짓말인 것이 드러났습니다. 특검이 공개한 씨씨티비 영상은 전혀 다른 모습입니다. 그는 계엄을 막은 사람이 아니라 계엄을 함께 실행한 공범이었습니다. 한덕수뿐만 아니라 최상목, 이상민, 박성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전히 거짓으로 버티며 특검 수사를 피하려는 또 다른 한덕수일 뿐입니다. 그들의 후한무치가 또 다른 위기의 불씨가 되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하루빨리 발본색원해야 합니다. 그 정점에 있는 한덕수부터 구속해야 합니다. 법원이 기각한 구속영장 사유는 씨씨티비 영상으로 부정되었습니다. 특검은 지체 없이 한덕수, 박성재의 구속영장을 재청구해야 합니다. 공범 박성재, 특히 영장 재청구 철저히 준비해 주십시오. 내란 세력을 단 한 명도 놓치지 않아야 합니다. 내란을 공모하고 방조한 자, 국민을 속인 자 모두를 단호히 단죄해야 합니다.